안녕하세요. 솔로플랜입니다. 오늘은 한국의 35세부터 40세의 한국 여성들의 결혼관에 대해서, 그리고 결혼하고 난 부부들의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최근 이유를 들면, 남자는 일단 결혼하면 책임감이 강해집니다. 가정을 먹여 살리고 처자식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온갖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굳은 일을 다 도맡아서 합니다. 지금 30대인 그 남자 출연자분께서 결혼한 데 15kg 정도가 강제로 감량되는 그런 일이 있었는데요. 그게 왜 그런지 사연을 들어보니까 돈을 벌기 위해서 직장에서 퇴근하면 또 대리운전, 그 대리운전을 하고 나서 또 집에 들어와서 집안일, 그리고 육아, 또 다시 낮에는 직장을 다니고, 또 대리운전에 만족하지 않고 주말에는 배달을 아르바이트까지, 그렇게 해서 돈을 모아서 전업주부라고 하는 와이프에게 돈을 다 가져다 주면 그 돈을 슬기롭고 그리고 절약하면서 또 그 고생하는 남편을 위해서 쓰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해서 쓰는 그런 모습을 봤을 때, 야, 이게 과연 정말 뭐 이 프로그램을 보고 또 이 방송을 보고 많은 댓글들도 봤지만 이 대한민국 남자가 이렇게 희생적으로 살고 있는 것을 대한민국 여성들은 알고 있는지, 아니면 그렇게 와이프조차도 모르는데 이 대한민국 남성들은 언제까지 이렇게 희생만 강요당해야 될까? 남녀 갈등이라고 맨날 말을 하면서 자신들은 주도적으로 여시 사이트나 DC 인사이트나 이런 곳뿐만이 아니라 여러 곳에서 남성을 까고 남성을 혐오하는 그런 일들이 많은데, 물론 그 안에는 정치적인 세력이 분명히 있습니다. 정치적인 세력이 있겠죠. 그걸 이용해서 이득을 보는 세력이 정치 세력이겠죠. 최근에 보면 그 놀라운 사실 중에 하나가, 이런 남성들이 가사 분담이 아니라 가사 가혹을 당하면서, 어떻게 보면 전업주부란 말은 집에서 육아를 돌보고 남편을 돌보고 그걸 전적으로 하는 사람을 가리켜서 전업주부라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은 전업주부가 아니라 내가 너랑 결혼을 해줬으니까 너는 나를 공주처럼 모시고 살아야 돼. 나는 집안의 어떤 그 퀸, 그러니까 여왕이다 라는 마인드를 그렇게 쉽게 바꾸지를 않는 것 같아요. 결혼을 해서도. 아니, 남편 전업주부인데 남편은 밖에서 그렇게 고생을 하고 퇴근 후에도 대리운전에 주말에는 쉬지도 못하고 돈 벌기 위해서 배달까지, 그리고 일요일에 좀 쉬려고 하면 육아까지. 이건 너무 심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대한민국 시어머니 그리고 대한민국 남성을 가진 부모님들이 굳이 너 결혼하지 마라, 너 장가가지 마라 이런 말이 그냥 거짓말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서 흔하디 흔하게 나오는 말들입니다. 굳이 내가 사랑하는 아들을 저렇게 고생하고 저렇게 멸시받고 대접받지 못할 바에는 내가 너 자유롭게 살길 바란다. 아니면 국제결혼해라. 이런 말들이 심심찮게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소수겠지만 생각이 바른 그리고 건전한 대한민국 여성도 있습니다. 존재합니다. 물론. 근데 아주 극소수입니다. 대부분 마인드가 어떤 마인드냐면 연애를 시작하잖아요. 마인드 할 때, 연애를 할 때 마인드를 가지는 게 내가 너랑 연애를 해주니 나 같은 여자를 만나려면 너가 어느 정도 희생을 해야 돼 라는 암묵적인 강요가 나옵니다. 암묵적인 가스라이팅이 나오죠. 그리고 더더욱 가스라이팅에 쉽게 잘 당하는 분들이 어떤 분들이냐면 모범생들, 그리고 여자를 잘 모르거나 경험이 없던 분들, 그런 분들이 그런 그 여성들의 먹잇감이 되거나 타겟이 되면요, 철저하게 연애 때부터 갑과 을로 바뀝니다. 그리고 부부관계를 할 때에도 자기 조건을 맞지 않으면 그걸로 길들이죠. 그러니까 몸으로 치장하고, 더더군다나 여성들이 자기 자신이 이쁘다, 그리고 가꾸면서 자기 자신의 투자를 많이 하고 이쁘다고 생각하고 어떤 그 뭐랄까 대한민국 남성들이 좋아하는 glamorous한 그런 몸매와 베이비 페이스와 그리고 이쁜 뭐 몸매 뭐 여러 가지 기타 등등 이걸 무기로 사용할 줄 아는 여성들이 있다는 사실을 대한민국의 범생들, 특히 모범생들, 한 길만 꾸준히 공부를 하거나 연구직에 몸담았거나 뭐 이런 분들은 잘 모릅니다. 여성에 대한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근데 그 예전에 계곡살인 사건도 있지 않았습니까? 그 가스라이팅 당한 분. 그분은 대기업에서 연구직에 근무했던 분이에요. 결국 가스라이팅을 통해서 계곡에서 또 그 가스라이팅에 의해서 뛰어내려서 수영도 못하는데 결국 익사하는 사고가 발생했죠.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으로 지금 그 여성분은, 가해자는 지금 무기징역으로 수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더 무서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특히 범생 그리고 여성의 경험이 적으신 분들은 다시 한번 이게 똑똑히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개팅이 되었건 헌팅이 되었건 그리고 어떤 그 자기가 생각했을 때 가분하다고 생각하는 여성분이 유혹을 할 때는 철저하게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이 실제 사례입니다. 30대 남성이요. 그 소개팅을 합니다. 그래서 그 소개팅이 한 세 번째 만남에서 술자리를 갖게 되었는데요. 이 술자리에서 노래방을 가게 됩니다. 노래방을 가게 되는데 그러면 마음에 들었으니까 여성이 또 뭐 또 이뻤나 봅니다. 마음에 들었으니까 노래방까지 갔겠죠. 근데 노래방에서는 스킨십이 별다른 스킨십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틀 지나서 이분을 성추행 혐의로 고소를 했다고 합니다. 도대체 왜 그럴까요? 이런 사례가 그냥 남의 얘기야 이게 아니에요. 또 최근에 제가 즐겨보고 있는 그 변호사님 한 분이 계시는데 그분의 또 사례들을 보면, 의뢰인들의 사례를 보면 대학생이 정말 one night 한번 했다가 진짜 인생 나락으로 갈 뻔한 사건들도 많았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직장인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타이틀을 보면 모텔을 갈 때도 여성을 부축하거나 술 취한 채로 끌고 가는 듯한 CCTV의 모습이 보이면 안 된다고 누차 강조를 합니다. 떳떳하게 둘 다 걸어 들어가서, 그리고 항상 녹취를 할 수 있는 준비를 하거나 아니면 그 여성과 관계 후에 화장실에 가서 카톡을 주고받는다든지, 그 다음 그 여성이 돌아가기 직전이나 돌아가서라도 카톡을 주고받으면서 서로 좋았는지 안부를 묻는 그런 증거를 많이 가져라 라고 말들을 하고 있죠. 근데 저는 골치 아파서 그런 걸 하기 싫어서라도 그런 건 싫을 것 같아요. 아무튼 여러분들, 이 본능에 의해서 여성은 안고 싶고 사귀고는 싶은데 겁이 나는 분들, 그런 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철저하게 준비하지 않는다면 포기를 하시든가, 아니면 그런 사전에 본인이 성추행이나 강간범으로 몰리지 않도록 항상 대비를 하고 준비를 하시면서 여성을 만나야 된다는 점. 그리고 그 범생들, 특히 모범생 분들은 더더군다나 그런 가스라이팅이나 그런 꽃뱀들, 그리고 안 좋게 당하는 경우가 일어날 수 있으니까 그분들은 각별히 조심하거나 아니면 좋은 변호사님들과 의논과 상담을 하시는 게 좋다고 말씀드립니다. 제가 그 대학생이 무고로 이제 그 대법원에서 무죄로 나왔지만 그 사람이 대학생이 인생 나락으로 떨어진기까지 그 과정에 대해서 어떤 사연을 봤는데요. 결국에는 결론은 이렇더라고요. 대한민국에서 대한민국 여성을 만나서 연애할 때 정말 조심해라. 나는 두 번 다시 한국 여자를 돌처럼 생각하고 그냥 관심도 끄고 쳐다보지 않겠다. 내 인생에 두 번 다시는 대한민국 여성과 연애는 없다. 라고 인스타그램에 짤막한 글을 올렸더라고요. 참 슬프고 슬픈 일이죠. 대한민국의 남녀가 연애를 못하고 갈라치기 한다는 그런 오해를 받아가면서 사회적 약자는 철저하게 한국 남성들이 사회적 약자가 되었고 사회적 강자는 여성들로 변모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면 사법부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경찰도 마찬가지입니다. 경찰 조서를 꾸밀 때 무죄 추정의 원칙이 통용되지 않는답니다. 원래 무죄 추정의 원칙이 있습니다. 근데 이미 성추행과 성범죄와 관련된 관련으로 고소를 당하면 조사를 받을 때 이미 피해 여성의 말이 100% 맞다고 생각하고 가해자라 생각하고 그렇게 취조하고 조서를 꾸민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처음에 머리가 좋거나 빠릿빠릿하다고 혼자 대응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반드시 변호사와 상담하시고 여기에 전문적인 변호사들이 뭐 유튜브만 찾아봐도 많이 나오십니다. 그런 분들하고 상담을 하시고 대처하시기 바랍니다. 절대 인생 나락으로 더 이상 가지 마십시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